최상목이 불복하고 있잖아.
아니 지- 진짜 뻔뻔한 게 자기는 안 하면서 헌재 결정 관련해서 공권력에 이제 도전하는 행위는 무관용 원칙으로 엄중하게 책임을 묻겠다.
가만히 놔두잖아. 어. 음. 그게 너야.
<laughs>
그게 너라고. 그게 당신이야, 최상목이.
뻔하게. 와, 뻔뻔해 진짜.
아, 정말 너무 괴롭다. 내가 그래서 그 질문을 드리는 거야. 윤석열이가 파면 결정에 대해서 승복하지 않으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? 가만히 계시잖아 지금.
눈 보고 해.
지켜보시죠.
최상목이.
최상목에 대해서는 예, 뭐 지금 당장의 그런 고발뿐만 아니라 탄핵 이상의 뭐라도 책임을 물어야 됩니다. 일단 윤석열 권에서 끌어내는 게 더 중요하다 보니 예.
아, 그건 맞는데요, 의원님. 그러면 그 정무적 판단 좀 그만 좀 하십시오. 그 정무적 판단이 맞은 적이 있었나요? 아, 허리야. 아, 잠깐만.
<laughs> 조심 조심.
아유.
예.
니네도 승복하라고 하는 얘기를 해라. 너무 황당하고 어이가 없었는데 오늘 조갑제 옹께서 일가를 하셨더라고.
네.
일가를. 딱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. 이재명이 계엄령 선포했냐? 왜 피해자한테 <laughs> 승복을 할 건지 말 건지를 얘기를 하냐? 판사가 피해자한테도 물어보고 가해자한테도 물어보고 이럽니까? 피해자한테 너 이거 받아들일 거야?
그 이 차 가야지, 그게.
그건 이 차 가해예요. 이 차 가해.
그렇죠.